요거는 어, 컬러가 맞아요. 요 와인빛의 보르도랑 검정이랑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있고요. 색깔 한번 좀 여기 잘 보이시나요? 별이 빛나는 밤님? 좀 이거는 약간 딥한 진한 버건디예요. 그래서 요 금장이랑 이 버건디가 두 개가 탁 만나면서 되게 럭셔리한 느낌이 확 드는. 그러니까 가방은 이제 사이즈가 요게 이제 딱 크로스로 맸을 때 우리 여기다가 필요한 핸드폰, 또 뭐 예를 들어 지갑, 뭐 운전하실 분들은 자동차 키, 화장품 얼굴 팩트, 립스틱, 핸드크림 뭐 이런 거 탁 넣고 이렇게 크로스백이랑 숄더백하기 딱 좋은 사이즈. 예, 사이즈가 딱 좋은 사이즈. 기본의 필수 소지품들을 넣기 좋은 딱 그 사이즈입니다. 요, 요 버건디 컬러가 어, 품절 좀 오래됐다가 사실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네. 그리고 얘는 블랙이랑 버건디가 두 개인데 보통의 가방들은 사실 어, 검정색이 제일 또 인기가 좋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이 버건디 컬러도 인기가 되게 좋아요. 네, 색깔이 되게 고급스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. 어, 여기 지금 보면은 앞에 버클로 열고 닫게 되어 있어요. 요렇게. 근데 이게 일부러, 예, 가죽이 되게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일부러 이렇게 천처럼 뭔가 이렇게 흐르듯, 예, 흐르듯이 딱 일부러 이렇게 이게 센터에 고정이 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게 앞에 포켓은 이 디자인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. 예, 여기서 주머니가 있고요. 어, 잘 보여요? 오, 아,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그쵸? 색깔이 예쁘죠? 그리고 여기 지퍼 포켓 열면 안에 또 이렇게 뭐 카드나 이런 것도 찍, 어, 꽂을 수 있는 포켓이 있고요. 아, 그리고 당연히 끈이 가요. 스트랩이. 네, 스트랩이 갑니다. 그래서 네, 요거는 앞에 하나 수납하고 여기 지퍼에다 또 수납하고 끈을 달아서 크로스, 숄더 다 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참 너무 예뻐서 제가 여기 마침 또 검정이 있네요. 검정이 보통은 인기가 더 일반적으로는 많은데 요 가방은 고급스러운 요, 어, 버건디, 보르도 컬러도 인기가 많습니다.
네. 이 금장이 약간 그 antique한 골드, 무광의 골드빛이어서 그래서 이 버건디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거는, 요 컬러는요, 검정색 옷들, 진한 색깔 옷들 당연히 다 잘 어울리고, 아, 이제 나중에 이제 뭐 화이트 셔츠 같은 거, 화이트도 되게 예뻐요. 요 보르도 컬러가. 그리고 청, 청 소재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. 뭐 엄밀히 말하면 사실 뭐 가리는 게 없는 컬러긴 하고, 이게 또 캐주얼 룩에도 어울리지만 그 뭐 결혼식 같은 데 갈 때 예를 들어 블랙, 우리 뭐 블랙 원피스, 블랙 정장 많이 입잖아요. 거기다 이렇게 딱 크로스백으로 매줘도 어, 이 가방이 워낙 또 깔끔한 매력이 있어서 이것도 정장 룩까지 잘 어울립니다. 네. 사이즈가 딱 기본 소지품들 넣고 외출하기 좋은, 가죽이 또 되게 부드럽거든요. 여기가 또 부드럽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포켓 부분에 셔링이 싹 잡혀있는, 네, 그런 예쁜 가방. 보르도 컬러는 어, 다시 재입고가 됐어요. 네, 이거 다 품절됐었던 컬러인데 다시 재입고가 됐습니다. 별이 빛나는 밤님 어떠신가요? 가방 예쁘죠? 되게 잘 쓸 거예요. 음, 요것도 보면은 유행 타는 것도 아니고, 그쵸? 그리고 뭐 가방 자체가 어, 뭐 몇 번 들고 나서 질릴 그런 디자인이 아니잖아요. 굉장히 그냥 무난한 스타일이어서 무난하면서 깔끔해서 계속 두고두고 잘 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. 요런 게 사놓으면 되게 편해요. 편하고 잘 쓸고 손도 자주 가고, 예. 그래서 음, 정말 잘 될 수 있는 디자인의 가방입니다. 또 끈이 보니까 이게 두꺼운 끈이 아니에요. 두꺼웠으면 너무 캐주얼해 보였을 것 같은데 이 스트랩도 어, 이렇게 폭이 얇거든요. 그래서 가방이 좀 드레시한 느낌까지 나는 것 같아요. 자, 이 가방이 루미 크로스백. 컬러는 지금 보여드린 게 이 와인빛의 보르도 컬러입니다. 그리고 보르도와 검정 두 가지 색깔이 있어요. 네, 어, 여기 되게 블랙에 가까운 진한 보르도 컬러. 그래서 더 매력이 있네요. 예쁩니다. 오르비에, 예, 궁금해하셨던 그 가방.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좀 있어요. 네, 사이즈가 이렇게 들어볼게요. 사이즈가 지금 보여드린 가방들 중에서 제일, 제일 큼지막하죠. 음.
이 라지 사이즈의 가방이고요. 얘는 좀 각이 잡혀있는 스타일. 요 일단 이 소가죽 자체가 네, 뭐, 뭐 부드럽고 딱 윤기도 나고 맨질맨질한 소가죽인데 얘는 딱 요렇게 쉐입이 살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금장에 이제 버클 장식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뒤에는 포켓이 있어요. 여기 실제로 쓸 수 있는 포켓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은 버클로 이걸 이제 폭을 조금 더 늘리거나 줄이거나 요것도 할 수가 있는데 뭐 그냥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굳이 뭐 따로 늘릴 필요는 없어도 되지 않을까. 네, 충분히 옆이 넓기 때문에 어, 지퍼로 한번 열게 돼 있습니다. 지퍼 열게 되면 네, 이렇게 보면 안에 공간도 넓어요. 공간 넓어서 웬만한 뭐 책들, 에이포 용지 이런 것들, 서류들 다 들어가는 사이즈. 그리고 이제 어깨에 스트랩이 있어서 어, 예, 긴 끈이 있습니다. 이게 긴 똑같은 소가죽에 스트랩이 들어가 있어서 이 옆에 연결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옆에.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숄더백으로 쓰, <coughs> 아, 죄송해요. 숄더백으로 쓸 수가 있겠죠. 얘를 크로스로 하는 건 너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우리가 크로스를 좋아해도 이 가방을 <laughs> 크로스로 쓰는 거는 안 이쁘고, 안 이쁘고 디자인상 끈 연결해서 이렇게 예, 롱 숄더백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봄 됐을 때 트렌치 코트 입고 이렇게 롱 숄더 싹 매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그쵸? 그리고 가방 자체가 어, 또 모양이 이렇게 또 딱 스타일이 디자인이 딱 살아있어서 얘는 어, 물론 캐주얼한 복장에 입으면 또 캐주얼한 데 어울리는 버클백 스타일도 되겠는데 오히려 또 차분한 정장 룩 있잖아요. 그런 거랑 매칭을 해주시면 가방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더 많이 살아날 수 있는 가방일 것 같아요. 예, 평소에 약간 좀 깔끔한 세미 정장 룩이나 또 많은 디테일이 있지 않은 어, 스타일 자체도 되게 모던한 룩을 즐기시는 분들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정장 스타일에도 예쁠 것 같아요. 재킷. 네, 또 청바지도 재킷 입었을 때도 예쁠 것 같고 가방이 워낙 얌전하게 그리고 클래식한 느낌으로 나온 가방이어서 요것도 출퇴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평소에 어 뭐 일하시는 직종이 예를 들어 서류라던가 책이 많다 그런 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꼭 그러지 않아도 내가 뭐 평소에 입는 옷 스타일이 되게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이다. 그래도 예쁘게 들 수 있는 소가죽의 가방입니다.